이제 다음 주면 육 일삼 지방선거일입니다. 저도 이 송파을 곳곳을 열심히 돌아다니며 여러분께 정책을 홍보하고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사 부탁드리는데요. 다음 주 십삼 일 수요일에 바쁘시거나 개인적인 사정으로 투표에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내일부터 진행되는 이틀간의 사전투표일에 참여하셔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, 그 권리를 지키시기 바랍니다. 사전투표는 거주지와 상관없이 전국 어디에서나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. 대부분은 동네 주민센터에서 이루어지지만 이렇게 간혹 아닌 곳도 있는데요. 저 배현진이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포털 사이트에 투표소라고 검색하시면 이런 탭이 뜨는데요. 이렇게 간단하게 주소만 입력하시면 근처에 있는 사전투표소를 알려줍니다. 팔 일과 구 일에 주로 있게 될 장소의 위치를 검색하시면 되겠지요. 우리 송파 주민이 강원도로 놀러가게 돼도 여행지에서 검색을 통해 사전투표가 가능하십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권리 사전투표로 지키세요. 당당하고 소신 있는 배현진이 함께합니다.